안녕하세요. 오늘은 Ladybird Readers 시리즈 찰리와 초콜릿 공장 직독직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책은 문장의 기본적인 것들을 설명해 드리느라 아주 천천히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잠시만 복습을 해보고 문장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문장의 다섯 가지 기본 구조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자, 영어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섯 종류를 가지고 있는데, 뭐 이거 다섯 개를 일일이 다 구분 안 하셔도 된다고 했죠. 일단 특징을 살펴보면 처음이 주어고 그 다음이 바로 동사다. 모든 문장이 다 동일하죠. 그리고 1, 2, 3형식은 이렇게 끊으면, 동사에서 끊으면 나머지가 저절로 잘 나눠지지만 이 4형식과 5형식 같은 경우에는 요 두 사이가 의미가 나눠지는 것을 우리가 잘 나눠서 이해를 해야지 정확하게 문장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라는 부분을 설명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궁금한 게 생기실 수 있으시죠? 아니, 문장의 구조가 이렇게 단순한데 우리가 실제로 보는 문장은 도대체 왜 이렇게 길고 복잡한 걸까요? 그 이유는 이게 아주 기본적인 뼈대일 뿐이고 여기 이제 살이 많이 붙습니다. 살이 어디 많이 붙냐면요. 일단 요 주어나 요 보어, 요런 동그라미 친 자리에 이렇게 짧은 애들이 아니라 이 영어는 또 수식도 우리나라 말은 다 앞에서 이렇게 뒤로 수식을 해주지만 영어에서는 좀 짧을 때는 앞에서 수식을 해주고 좀 길어지면 뒤에서 수식을 해주죠. 여기 각각 수식을 해주면서 길어지기도 하고 또는 in the house 이런 것처럼 이 전치사가 이끌어주는 구라고 합니다. 집에서라는 하나의 의미 단위를 이루고 있죠. 이런 전치사 구가 붙기도 하고 어떨 때는 and 같은 접속사로 이렇게 문장이 하나 더 생기기도 하죠. 아니면 이 문장의 앞뒤에 절이 또 붙습니다. 이 절이라는 거는 이 구와의 차이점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제가 방금 요게 전치사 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얘가 집에서라는 지금 의미적으로 한 단위를 이루고 있는데 동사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 구예요. 지금 전치사가 이끌어주고 있기 때문에 전치사 구라고 부르고요. 어떤 친구들은 하나의 커다란 의미 단위인데 이 안에 동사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As I told you, 내가 말한 것처럼 이런 것이 요 문장 앞에 붙어 있다고 했을 때 요 문장 전체에서의 기본적인 문장은 main sentence는 얘가 되지만 요게 지금 문장 앞에 붙어 있는 거죠. 붙어서 하나의 의미 단위를 이루는데 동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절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절은 그냥 쓰지 못하고 요런 친구들이 뭔가 필요하죠. 문장을 붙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도 접속사라는 단어를 쓰긴 하지만 지금 main sentence가 주 sentence가 가장 기본적인 문장이 요 뒤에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종속을 시켜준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속 접속사라고 이름을 불러요.
갑자기 문법 용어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죠. 이거를 설명드릴까 말까 하다가 이 용어들이 완전 생소한 게 아니라 아마 어디서 들어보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문법적 용어와 함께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문장이 왜 이렇게 자꾸 길어지는지에 대해 설명을 하다가 여기까지 왔죠. 어쨌든 기본 문장은 이렇게, 기본 구조는 이렇게 생겼는데 앞에 이렇게 절이 붙어서 종속 접속사 이끌어주는 절이 붙어서 길어진다. 또는 분사 구문이라는 지금은 모르셔도 돼요. 아마 다른 강의를 들으셨으면 모든 문장이 거의 나오기 때문에 분사 구문이 또 앞뒤로 붙기 때문에 문장이 길어진다. 그래도 문장이 기본적인 뼈대가 이렇게 생겼구나를 알고 있으면 문장을 천천히 보시면서 특히 잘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은 이 뼈대를 바탕으로 천천히 생각을 해보시면서 많이 익숙해지시면 문장을 보시기 훨씬 편하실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직독직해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I bought all the chocolate bars in town, he said. 지난 시간에 그 두 번째로 golden ticket을 탄 주인공 베루카 솔트에서 이야기가 끊겨버렸죠. 그래서 베루카의 아빠가 지금 한 말이에요. 요것도 주어, 동사, 그 다음 여기 in town, 요 전치사 구 앞에서 끊으면 되죠. 그래서 나는 샀어요. 모든 초콜릿 바를, 그 마을에 있는 모든 초콜릿 바를 샀습니다. 그래서 이 bought라는 단어 한번 보고 갈게요. 그 지난 시간에 동사와 형용사의 차이를 설명드리면서 비동사도 잠깐 설명을 드렸죠. 오늘 비동사 자세히 살펴볼 건데 일단 그에 앞서서 동사는 크게 이렇게 세 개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이 큰 뼈대에서 살펴보자면 여기가 이제 동사잖아요. 주어 바로 다음에 있는 동사, 요 동사에 대한 말씀을 지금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는 크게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로 나눌 수 있어서 여기 해당하는 이 bought 같은 단어는 일반 동사에 해당하는 거죠. 근데 영어의 일반 동사는 특징이 있어요. 이 동사의 형태가 세 가지의 형태가 있어요. 3단 변신을 합니다. 아마 많이 보셨죠? 이 bought는 buy, bought, bought 이렇게 3단 변신을 하는 친구예요. 요 각각의 의미는 다음 시간에 좀 자세히 살펴볼 거긴 한데 여기 지금 나오는 동사 하나하나들이 다 너무 기본적인 동사이기 때문에 이 동사가 나올 때마다 어떻게 3단 변신을 하는지를 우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said라는 단어도 마찬가지죠. Say, said, said 이렇게 변신합니다. 이 동사들이 다 규칙적으로 변하는 동사만 있으면 좋은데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동사가 기본 동사 중에 많아요. 오히려 좀 어려운 동사들은 규칙적으로 변하는데 그 대신에 뭐 생각만큼 엄청나게 많진 않아요. 그래도 나올 때마다 현재 형태와 현재형과 첫 번째 형태와 두 번째 형태, 세 번째 형태를 다 아셔야 정확하게 해석을 하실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리고 아주 기초 단계의 책이기 때문에 다 이제 매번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Violet Beauregarde found the third ticket and Mike Teavee found the fourth ticket. Violet Beauregarde가 찾았습니다. 세 번째 티켓을. 그리고 마이크 Teavee는 찾았어요. 네 번째 티켓을요. 이게 지금 and로 연결되어 있는 두 문장인 거죠. 이 found라는 동사도 한번 볼까요?
Find, found, found 이렇게 변하는 3단 변신을 하는 동사입니다. 자, 다 문장이 단순하기 때문에 어려움 없이 깔끔하게 잘 끊어지실 것 같아요. On Charlie's birthday, his family gave him a chocolate ball. 자, 이 문장 어떨까요? 찰리의 생일에 그의 가족은 주었어요 한 다음에 him과 초콜릿 ball이 이렇게 두 덩어리로 나눠지죠. 사형식 문장이어서 요 앞이 그냥 에게로 해석이 되고 뒤에가 뭐뭐를에 해당합니다. 순서가 절대로 바뀌지 않아요. 순서가 바뀌면 의미가 바뀌겠죠. 요거를 요 앞에다 쓰면은 순서가 바꾸면 초콜릿 볼에게 그를 주었다는 어색한 문장이 되죠. 그래서 문장 안에서 단어의 순서가 굉장히 중요한 언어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문장을 보시면 There was no golden ticket inside. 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there was로 시작하는 문장입니다. 과거형이기 때문에 그냥 있었다라고 해석을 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golden ticket이 안에 없었습니다. It was winter. 겨울이었어요. 여기 it은 별 뜻이 없어요. 이렇게 가끔 it이 아무 뜻 없이 그냥 앞에 그냥 붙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이었어요. Charlie was very cold and very thin. 찰리는 아주 춥고 아주 말랐어요. 여기 이제 왜 이 was라는 비동사가 쓰였는지 아시겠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형용사, 추운, 뭐 마른 이런 뜻을 가진 형용사기 때문에 동사가 필요해서 여기 비동사를 넣어주었습니다. 자, 우리 비동사가 나온 김에 추억의 비동사 복습. 이 비동사를 사실 중학교 1학년 때 배우거든요. 그래서 잠깐만 복습을 하고 갈게요. 일단 아까 일반 동사가 3단 변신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비동사도 3단 변신을 합니다. 비동사의 그냥 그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be인 거죠. 그러니까 비동사라고 부르죠. 그런데 이 비동사는 주어가 뭐냐에 따라서 또는 시제가 뭐냐에 따라서 변신을 하는데 약간 일반 동사와의 차이점은 현재형일 때도 주어에 따라서 형태가 바뀌죠. 얘는 그냥 대표하는 이름 혹은 to 뒤에 쓰여서 뭔가 이렇게 원형의 형태가 필요하다 그럴 때만 사용을 하고 보통은 주어에 따라 형태가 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형태도 있어요. PP 형태도 been이라는 형태가 있습니다. 근데 얘가 주어에 따라서 생김새가 많이 변한다고 하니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를 저희가 많이 살펴봤었죠. 자, 그럼 이렇게 표를 그어놓고 기억을 잘 하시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주어가 I일 때는 현재형은 am이었죠. 과거형은 was가 되겠고요. I was. 주어가 you일 때는 현재형은 you are, 과거형은 you were. 자, 3인칭 단수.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시죠. 3인칭 단수가 뭐죠? 얘가 I가 1인칭이라고 부르고 you를 2인칭이라고 부르고 그러니까 I랑 you를 뺀 건 다 3인칭이에요. 책상 하나, 뭐 연필 하나, 그녀 다 3인칭이죠. 나와 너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단수는 한 개를 말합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he, 뭐 she 이런 걸로 연습을 하지만 끝도 없이 많겠죠. A pencil, a desk, a chair 이런 건 3인칭 단수가 되겠죠. 현재형은 is가 되고 과거형은 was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복수 여러 개가 있을 때는 are, 과거형은 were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다. 그런데 얘네들 언제 쓰이죠? 얘네들은 동사가 필요한 곳에 앞과 뒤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얘는 추운이지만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춥다 라는 의미를 만들기 위해 비동사가 필요하고, 또 어떨 때 또 비동사가 쓰이냐면요. 동사에 ing 형태를 붙이면 얘는 진행이나 능동의 의미를 갖게 되거든요. 근데 얘 혼자서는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혼자서 사용이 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비동사와 붙어서 현재 진행의 의미를 만들어내고, 아니면은 아까 동사의 3단 변신의 세 번째 형태 있었잖아요. 요런 친구들을 PP 형태라고 부르는데, 요런 친구랑 만나면 요런 형태의 친구들은 완료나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요 친구도 혼자 동사가 이미 혼자 쓰일 수 있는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 비동사와 불러서 같이 합쳐지면 이 수동태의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문장이 또 나오면 말씀을 드릴게요. He walked past the chocolate factory every day. 그는 걸어갔습니다. Past는 여러 가지 뜻이 있겠지만 여기서 past the chocolate factory니까 초콜릿 공장을 지나서 매일매일 걸어갔습니다. One day, Charlie found a coin. 어느 날 찰리는 찾았어요, 동전을요. I can buy a chocolate bar, he thought. 나는 살 수 있겠어, 초콜릿 바를, he thought. 그는 생각했습니다. 자, 아까 동사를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중에 이 조동사, can에 해당하는 게 조동사인데 혼자서 쓰이지 않습니다. 뒤에 반드시 동사가 필요해요. 그래서 동사를 도와준다 그래서 조동사라고 부릅니다. 살 수 있어 라는 의미로 만들어주는 거죠. He bought a chocolate bar and ate it quickly. 그는 샀어요, 초콜릿 바를요. 그리고 먹었습니다. 그것을 빠르게. 이 ate 이라는 동사, eat, ate, eaten 이렇게 변신을 합니다. It was very good, but there was no golden ticket. 그것은 아주 맛있었지만, 그렇지만 there was니까 있단데 no니까 없었어요. golden ticket은 없었어요. No가 좀 애매하지만 이쪽으로 다시 끊어보겠습니다. Then Charlie bought a second chocolate bar. 그리고 나서 찰리는 샀어요. 두 번째 초콜릿 바를요. He opened it and saw a golden ticket. 그는 열었습니다. 그것을. 그리고 봤어요. golden ticket을요. 자, 이 open 같은 단어가 그냥 규칙적으로 변하는 규칙 동사인 거예요. 규칙 동사는 이렇게 동사 뒤에 ed나 d가 붙어서 이렇게 규칙적으로 변하는데요. 모든 동사가 이렇게 규칙적으로 변해주면 참 좋을 텐데 이런 saw 같은 이런 단어들 대표적인 불규칙 동사죠. See, saw, seen 이렇게 변합니다. 봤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런 불규칙 동사가 아주 기본적인 동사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배우신 동사 중에 혹시 잘 몰랐던 게 있으시다면 반드시 외워주셔야 합니다. Charlie ran home. Run, ran, run 이렇게 변하는 3단 변신을 하는 달리다라는 동사죠. 찰리는 달려갔습니다. 집으로요.
I have the last golden ticket, he said. 나는 가지고 있어요. 마지막 golden ticket을요. 그는 말했어요. Grandpa Joe was very happy. 그 할아버지 조는 아주 행복했습니다. It was the big day. 그것은 굉장히 big day, 커다란 중요한 날이었어요. 라고 해석을 하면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어떤 날을 나타낼 때 it이 쓰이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중요한 날이었어요. 어떤 날일까요? 이제 factory에 가게 되는 그런 날을 말하는 거죠. Charlie and Grandpa Joe went to the chocolate factory. 찰리와 할아버지 조는 갔습니다. 초콜릿 공장으로 갔어요. Violet, Augustus, Mike and Veruca went with their families. 바이올렛과 어거스터스와 마이크와 베루카는 갔어요. 그들의 가족들과 함께 갔습니다. 이 go라는 동사, go, went, gone 이렇게 변하는 동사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문장 해석과 더불어 왜 문장이 길어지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 또 비동사의 생김새와 쓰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살펴본 문장들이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해석이 아마 금방금방 되실 텐데요. 한 문장 한 문장 천천히 좀 상상하고 음미하시면서 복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질문이 있으시면 늘 댓글창에 질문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한 최대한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